여긴 대체 나는 아무래도 다시 시작된 모양이군. 지독한 악몽이 말이야. 나는 그림자에서 태어났다. 빛으로 가득한 세계는 나의 존재를 지우려 하지만 이내 이처럼 다시 깨어난다. 몇 번이고 끊임없이 반복하여 엘리시스 지크하트라는 존재의 절망은 나를 잉태한다. 그렇다. 이처럼 고통으로 가득한 삶을 반복하면서 깨달은 진실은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 내가 내가 아니라는 사실에 화가 났어. 그녀의 운명을 시기했으며 그것을 참지 못하고 분풀이를 해댄 적도 있었지. 그리고 대체로 그녀를 비난하는데 내게 허락된 시간을 사용했어. 엘리시스가 너무도 나약한 탓에 그녀의 절망이 나를 존재하게 하기에 원망하는 마음이 컸어. 아이러니하게도 그때 그녀가 마음 아파할 때 내 가슴도 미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 엘리시스에게 있어서 아버지 엘스커드라는 존재의 상실은 벗을 수 없는 멍에 그 자체였어. 그래서 원망하는 것을 그만뒀냐고? <laughs> 그럴 리가.
그녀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라면 기쁨은 나의 기쁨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자 나는 분풀이를 하는 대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보기로 했어. 하지만 이내 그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지. 나는 엘리시스의 절망으로부터 태어나는 존재. 그녀가 절망하기 이전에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었어. 이건 정말 불공평해. 내게는 구원이란 없는 것일까? 이 고통에서 해방되는 방법은 오직 엘리시스의 목숨을 거두어 그녀의 고통을 끝내는 수밖에 없는 걸까? 하지만 내가 해방되는 일 따윈 없었어. 눈을 감는 것도 잠시 그때뿐. 이내 새로운 엘리시스의 삶이 시작되었지. 그럴 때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했어. 앞으로 또 얼마나 많은 엘리시스의 목숨을 거둬야 하는 걸까? <laughs> 이제 다시 눈을 뜰 때면 한숨이 먼저 나와. 하지만 이번엔 다르군. 이번 엘리시스는 아직 절망하지 않았어. 그런데 어째서 내가 존재할 수 있는 거지? 그 의문을 가지는 순간 나는 깨달았어. 내가 지금 깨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야. 그리고 지금껏 나였던 내 기억이 모두 하나로 이어졌다는 것을.
드디어 특이점에 도달했구나.
정체 모를 목소리가 나를 반겨주었어. 궁금증을 자아내는 목소리였지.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그리고 특이점이라는 게 무엇인지. 유감스럽게도 목소리는 내 궁금증을 하나만 풀어주었어.
엘리시스는 언제나 반드시 절망하고 나는 그 절망에서 태어나니 특이점에 도달한 시점에 그 순서는 상관이 없다는 것. 이렇게 얘기하고 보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결국 궁금증이 하나도 풀리지 않았잖아. 나는 그저 내가 할 일을 해야겠어. 무슨 일이냐고? <laughs> 뭐겠어. 이번 엘리시스는 아직 절망하지 않았을 뿐이야. 그녀가 반드시 절망하는 존재라면 내가 할 일은 하나뿐!